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 아, 수요일이거든요. 그 기분도 그렇고 그래서 민들레 밭에 나와서 풀을 한참 뽑았습니다. 하얀 민들레 밭인데요. 이거는, 어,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를 위해서, 어, 저희 그 샤프란 안집에서 이거를 저를 이용하라고 주신 하얀 민들레 밭이에요. 조금 평수가 조금 되는 것 같은데요. 밭에 쫙 깔려 있어요. 근데 가꾸지를 않아서 풀이 참 많아요. 풀이 많아서 제가 매일 와서 뽑습니다. 그 민들레, 이 하얀 민들레 밭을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그 풀이라도 뽑는 그런 정성으로, 그런 보답으로다가 풀을 뽑고 있는데요. 뭐 한도 끝도 없어요. 처음에는 그냥 군데군데 많은 것만 뽑다 생각하니까 이거를 봄에 난 그 새 잎이죠. 이제 이게 비가 오고 장마철이 되면 다 싫어질 것 같아서, 싫어지고 또 새 잎들이 날 것 같아서 지금은 완전히 이렇게 싹 비면서, 싹 비워서 밭이랑을 비워가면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. 태평이는 오늘도 저 지킴이가 돼서 제가 밭 매는 데 와서 저렇게 앉아 있습니다. 태평아! 자, 태평이 잘생겼죠? <laughs> 그리고요, 저 뒤에는 제가 풀을 뽑아서 이렇게나 많이 담처럼 싸놨어요. 근데도 아직 뭐 풀은 한참 더 뽑아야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농사는